첫 번째 토픽 넘어가 보도록
아, 레드파크로 갈까요? 네.
네, 레드파크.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장 국힘 레드파크입니다.
뜨겁습니다.
예, 결국 제명됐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오늘 오전에 제명 결정됐거든요.
또 뜨거워요.
타석에선 한동훈 타자 배트를 휘둘렀습니다. 쳤습니다. 네, 공이 어디로 흘러가죠? 아, 643 병살타.
<laughs> 병살타.
네, 이닝 종료됩니다, 여러분. 네.
아.
그게 그냥 마인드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냥?
야구스럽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나도 그거 사실 생각했는데 안 했어요.
왜요? 너무 조롱하는 것 같아서?
그냥 아니 장예찬 최고가 할 거라서.
그러니까 나도
<laughs>
이제 개혁신당에서 친한계 받아주는 거 아닙니까? 네, 뭐 만난다는 그게
우리 이 주제는 굳이 우리가 얘기할 필요가 없어, 그지? 알아서 하겠지.
일단은 한번 물
있던데.
아니야.
만난 고기처럼 <laughs> 먼저 떠드는 게 맞지
응.
만나지 않습니다.
않나.
네. 그건 어디서 흘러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대한과 미래분들과 만난다고 <laughs> 확인이 안 돼요.
어.
저희도 모르는 기사입니다.
아니, 사무총장이 모르는 회동이 있을 수 있나요?
아, 그러니까 저희도 몰라요.
아니 근데 왜 다른 당 징계를 왜 다른 당 가서 <laughs> 만나서 얘기를 하는지
그러니까.
아니, 우리도 되게 우리도 웃겨.
이해가 안 돼.
근데
이해가 무슨 사고 흐름이야.
아니야.
우리를 왜 만나는 거야?
아니야, 동병상련 아니야, 동병상련?
진짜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
대한민국 모든 정치인들이 한동훈을 피하기 시작했어요. 어제 YS 다큐멘터리 시사회가 있었잖아요.
있죠, 있죠.
한동훈 측에서 그 다큐멘터리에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도 온다.
음.
그러니까 two shot 걸릴 테니까 취재하라고 기자들한테 막 했나 봐요.
음.
이게 너무 노림수가 뻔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쨌든 관심이 필요하니까 뭐라도 약간 반장동혁 연대라도 평소에 그렇게 친한계가 이준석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으면서 그랬더니 이준석 대표 그리고 반기문 사무총장 이런 주요 인사들이 정확하게 한동훈이 영화 본 그 다음 순서에 가서 영화 봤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laughs> 피해서 안 걸리려고.
투샷 안 걸리려고.
제가 허락도 안 받고 자꾸 방송에서 어제도 이런 얘기해서 그렇긴 하지만 미리 했으니까 이번에 한 번 더 사과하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준석 대표가 한동훈 전 대표를 정말 인간적으로 싫어합니다.
응. 응.
친한계 여러분들.
어?
그래서 정말 정말 싫어합니다.
왜? 그래?
그러니까 괜히 이준석 대표나 개혁신당 가서 만나봐야 떨어지는 거 하나도 없다.
기웃기웃 하지 말라고?
아니, 인간적으로 싫어한다기보다
왜?
응.
인간적으로 싫어합니다.
싫어해?
정치적으로 동의하지 못하는 거지.
바른 말 하세요. 제가 다 아는데 왜 그러세요?
아, 그래, 싫어해?
나도 모르는데
<laughs> 큰맘 먹고 얘기하는데.
몰랐네? 어.
왜 어떤?
아니 왜냐하면
거의 장예찬 수준으로 싫어해요.
예.
네.
지난 한 1, 2년 동안 방송가에서
서로 자기가 더 똑똑하다 생각하나?
니들 뭐하냐 지금?
이준석 대표를 가장 심하게 비판하고 비난했던 패널들 몇몇을 보면 다 친한계예요.
<laughs>
그러니까 국민의힘 주류 소위 당권파들은 그 개혁신당이 총선에서 나름 의미 있는 성과 얻고 난 다음에 뭐 대선 단일화 안 했지만 그런 국면에서 괜한 감정 싸움 거의 안 했어요.
음. 음.
그냥 우리도 너무 바빴어. 우리가 한동훈이랑 싸우느라.
음. 음. 음.
각자 갈 길 갔어. 근데 정말 집요하게 개혁신당이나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공격하고 뭐 6억을 허위로 뭐 가져갔느니 뭐 정당 보조금 어쩌니 뭐니 뭐 민주당 계열 정당이니 그렇게 싸웠던 우리도 안 하는 표현을 쓰면서 이준석 대표나 개혁신당을 끌었던 게 친한계이기 때문에 그 감정의 골이 되게 깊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어제도 한동훈이 자꾸 자기를 YS에 비교하거든요.
음. 음. 비교했죠.
근데 YS가 악플 달다가 가택연금 받았습니까? YS가 가족들이 그 시기에 뭐 악플 달다가 제명당했어요? 그러니까
그땐 컴퓨터가 없었지.
그치. 맞아.
이거는 김현철 이사장이나 서울시의 김인규 비서관이 YS 아들 손자인데 한동훈 고소해야 돼요.
그래.
어디다가 YS를 들먹이냐고.
네, 그건 좀 오버한 것 같아.
완전 오바잖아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하면 또 장예찬이 한동훈 때리는데 그걸 어제 이준석 대표가 딱 해주더라고요. YS 그렇게 함부로 갖다 대지 마라. 예의가 아니다.
그럼
그러니까 또 한동훈 입장에서는 그게 또 되게 아픈 거고 뭐 그렇게 그런 구도로 계속 핑퐁이 되는 거죠.
그건 예의가 아니야. 뭐 당목을 비틀어도 새벽이 온다라는 말 되게
한
그러니까.
인용하면서 본인의 어떤 이 입장과 처지를 뭔가 빗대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예. 되게 근데 보면은 저는 이제 바깥에서 제3자로 보면은 한동훈 전 대표가 엄청 뭔가 급박해 보여요.
급해 보여요.
급해 보여요.
조급해.
예.
상폐되니까 이제.
어.
아 그러니까 그 아까도 주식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비유를 하자면 한동훈 전 대표에게는 두 번의 손절 라인 기회가 있었습니다.
<laughs> 음.
1차 손절 라인은 그러니까 본인이 더 이상 손실을 보지 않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누구를?
음.
1차 손절 라인이 이제 비대위원장으로서 총선 졌을 때죠. 대표 나오면 안 됐어요.
음.
그때 당시에도 제가 방송 나가서 대표 나오면 안 된다고 했거든요.
음.
그리고 분위기도 별로 안 좋았어요.
음.
친한계 말고는 뭐 당대표 하기를 별로 원하지도 않는 눈치였고 친윤계들은. 졌으니까 그냥 거기서 손절하고 한 1년간 잠적하고 그러면은 원래 있던 자원이라도 지킬 수 있는 거였어요.
음.
그렇지.
근데 본전 생각이 나는 거야. 그 비대위원장으로 임명될 때 막 꽃다발 주고 전국 돌아다니면서 사진 찍고 이 생각이 나는 거야.
음.
물을 탄 거죠.
음.
물을 타가지고 대표가 됐어. 대표가 되고 나서는 계속 하락이었어요, 사실은.
음. 음.
하락하다가 2차 손절 라인이 언제냐면 불법 비상계엄 본인이 막았을 때.
음.
본인이 막아, 뭘 본인이 막혀.
딱 막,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처음에 우리 이재명 대표보다도 먼저 이거 아니다 하면서 국회로 뛰어갔다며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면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딱 맞고 나서 얘기를 하는 거죠. 대통령이 잘못했다.
음.
탄핵해야 된다. 난 여당 대표로서 이 책임이 있는 사람이니까 물러나겠다.
네.
그리고 물러나야 돼요. 근데 그 다음 날 바로 어떻게 하면 한한 공동정부다 하면서 물 타버렸거든요.
음. 그치. 그게.
근데 손실을 보고 있을 때 물 타잖아요. 경제 전문가 있지만 물 타잖아요. 그러면 깡통 계좌로 안 끝나요. 막 레버리지 땡겨서 넣었잖아요.
더 하지. 마이너스 통장, 마이너스 통장.
마이너스로 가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마이너스로 가고 있는데 친한계 패널들 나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은 원래 있었던 그 내 고점은 여기였다고.
음. 음.
그거 아니잖아요.
음.
그렇게 생각하면 큰일 나거든. 계속 물 타고 물 타고 사실 정리매매 해야 되는 시점에 아니에요. 여기 이 주식은 계속 올라갈 거예요.
음.
그 지금 상장 폐지 되는 거예요.
그러다 주가 조작해. 그러다가.
딱 이 타임라인으로 왔어요.
여기는 피부과였다가 주식 리딩방이었다가 증권사였다가
증권사.
그 정치인의
정말
희한해.
인기나 지지도는요.
네.
정말로 물 같은 거예요. 흘러가요. 그러니까 저는 뭐 정치권에서 누구는 발광체고 누구는 반사체고 이런 말을 좋아하지 않아요. 모든 정치는 다 반사체입니다. 국민과 지지자들이 그때그때 시대 정신에 맞게 이 사람한테 빛을 몰아주는 건데 내가 발광했다고 착각하면 한동훈처럼 되는 거예요. 저도 최고위원 나가고 전당대회 할 때 이기인 총장님 아시잖아요. 저 말 한마디 하면 수천 명이 제 이름 연호하고 막 뒤집어지고 난리 났어요. 근데 제가 어렵게 아 진짜 그랬어 정말로.
크게 웃으시네.
피디님 너무 비웃는데.
아, 그랬지.
나 그랬어.
익절 라인이 있었네.
근데 그게 내 인생의 고점이었지. 근데 무소속 나가고 하니까 나를 보수의 아이돌로 만들어줬던 사람들이 야, 너 때문에 민주당 되는 거 아니냐면서 손가락질하고 욕하더라고. 내가 그때 충격도 받았지만 인생의 공부가 엄청 됐어.
물량 던지지.
아, 내가 받았던 인기나 이런 게 내 게 아니고 그 시점에 흘러갈 때 내가 거기 있었던 거구나.
그럼.
그럼.
이낙연이 얼마나 잘 나갔어요.
그래.
부동의 대선 주자였고 다음 대통령 한다고 했었어요.
그쵸, 그쵸.
이회창은요.
착각하면 안 돼.
그런데 지금 이낙연, 이회창 가지고 와가지고 내가 낸데 아직 한동훈이 그 똑같은 걸 하고 있는 거예요. 한동훈에게도 고점이 있었죠. 그런데 <coughs> 그 고점이 지나가고 사람들이 더 이상 빛을 주지 않을 때는 다시 나한테 그 빛이 올 때까지 내가 반사체 역할을 하는 타이밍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인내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인 거예요.
정치인의 기본이 약간 그게 깔려있어.
좋은 조언이다. 좋은 조언이.
난가병, 난가병.
제가
나 아니면 안 된다는 거. 난가.
주간지 요번 주에 칼럼 기고했던 게 저게 주제인데 반사체 발광체로
<clears throat> 발광체?
말씀을 하셨지만 저게 뭐냐면 대주주예요. 대주주론인데 정치권에 대주주가 별로 없어요. 일단 박근혜, 뭐 문재인 뭐 이런 사람들은 대주주거든요. 박근혜
이재명 대통령도 꼭 껴주세요.
이재명 대통령도 대통령 한 사람은 다 대주주죠.
네.
박근혜 대통령 18대 총선 때 그때가 친이계들이 당권 잡고 있을 때인데 공천 학살 당했어요. 친박계가. 박근혜 대통령이 뭐라 그랬냐면은 살아서 돌아오십시오. 나 다 나갔어요. 김무성 뭐 전 대표부터 다 나갔어요. 일부는 친박연대 만들고 일부는 친박 무소속 연대라고 해가지고 무소속으로 출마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된지 아세요? 친박연대 16명인가 당선되고 친박 무소속 연대 무소속만 12명 내서 사실상 교섭단체를 만들었어요. 그건 대주주예요. 박근혜 이름만 걸고 나갔는데 된 거거든요. 지금 우리 정치에 대주주들이 몇 명 있어요. 작은 정당이라도. 이준석 대표 대주주죠. 이준석 대표는 타인을 국회의원 만들 수 있는 영향력이 있잖아요. 작게라도. 조국 대표 대주주죠. 조국 대표 이름 걸고 당 만들어서 10명 만들잖아요. 한동훈 대표는 아니란 말이에요. 한동훈 대표 보고 누가 찍어주냔 말이에요. 근데 본인이 대주주라고 착각하면 저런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저는 뭐 복잡한 해석보다는 일단은 일반 완전히 정치에 관여되어 있지는 일반 국민들이 한동훈 대표를 봤을 때 전 두 가지 감정을 느낄 것 같은 게 첫 번째는 그래도 본인을 발탁해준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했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뭔가 애초부터 적인 것처럼 나는 윤석열과 다르다라는 것처럼 자기를 업어 키워줬다라는 그 질문에 개똥 같은 소리를 한다라는 게 그게 어찌 보면 자기 입장에서는 그게 절연이라고 보겠지만 그 일반 대중들은 그렇게 안 보거든요. 어느 정도 본인도 그 배경에 힘입어가지고 정치권에 등판한 부분 일정 책임이 있는 건데 그런 사람을 뭔가 나몰라라 하는 듯한 도리가 아닌 것으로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적용이 되는 것 같고 두 번째는 당 게시판 문제 별거 아니에요. 사실은 진짜. 쪽팔리고 말릴 일이거든요. 근데 쪽팔리고 말릴 수줍고 그냥 쪽팔릴 일을 머리 극적극적하고 사과하면 되는 건데 이걸 정치적으로 돌파하려다 보니까 쟤 왜 자꾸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으려고 하는 거지? 왜 이렇게 무리하지?
머리 극적이기 싫어서 그래.
자기가 자존심 상하기 되게 싫어하는구나라는 걸 느낄 때 유권자들은 저 사람에 대해서 신뢰를 보내질 않아요. 지금은 단지 팬덤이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좀 이렇게 뭐 조직이 좀 커 보이는 건데 이 당이라는 외피를 벗어나 버리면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그 인기 영합이라고 하는 것은 금방 없어지는 겁니다. 이걸 좀 메타인지를 좀 했으면 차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옆에서 보통 이렇게 조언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한동훈 전 대표 옆에서 이런 정무적인 조언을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반한의 어떤 상징으로서 제일 무서웠던 건
네.
반대한민국 같아요.
<laughs>
한동훈이 대한민국이야?
<laughs> 반한국, 반한국.
어디 그런 막대먹은
<laughs>
누구 조언이었냐면 김근식 교수님이 하는 조언을 한동훈이 들으면 야 이거 우리 골치 좀 아프겠다. 김근식 교수가 뭐라 했냐면 단식장 찾아가라.
맞아요.
장외 집회 같은 거 하지 마라.
상소문 아닌 상소문을 올렸지.
SNS 좀 줄여라. 그리고 이 팬덤들 너무 과도하게 비호감 양산하는 거 자제시켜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어려운 결과 제명이 나와도 항변하지 말고 그냥 미국 같은 데 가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지금 제일 한동훈 입장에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을 김근식 교수가 해주고 있어요.
들어야 될.
근데 그 김근식 교수가 김종혁 전 최고위원이랑 대판 싸우고 멀한이 됐다고 스스로 말하잖아요. 멀어졌다고. 옆에서 그럼 김종혁, 윤희석 같은 사람들 박상수가 하는 말 듣는 거예요. 그럼 이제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우리 이기인 총장님께서 국민의힘 나온 지 오래돼가지고 아까 되게 합리적인 얘기 하셨잖아요.
네.
뭐 머리 극적극적하고 뭐 했었어야 되는데 합리적인 얘기지만 국민의힘 돌아가는 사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너는 왜 아는 거야?
나는 관심이 많아요.
너 국민의힘이니?
새로운 소통. 소통 연구하시니까.
저는 보통 폐허, 무주공산 이런 데 관심이 많아요.
<laughs>
네. 여기서 어떤 생태계가 이루어지고 있나.
폐허에 비유했어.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 헬마우스 이런 거 할 때 보수 유튜버들 뭐 무슨 소리 하나 이런 거 보고 원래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이게 윤리위원회의 합리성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약간 변태예요.
윤리위원회라는 국민의힘 윤리위원회라는 건 원래 합리적이지 않아요. 정적 제거용으로 사용됩니다. 가령 지금 자기들이 배출한 대통령이 내란죄 재판을 받고 있는데 그전에는 뭐 그것 때문에 탄핵되고 근데 당에서 징계를 안 해요. 근데 게시판 때문에는 제명 징계를 하잖아요. 애초에 윤리위원회라는 거는 그 당에서는 일관성이 없는 거예요. 제도나 규율은 일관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냥 그렇게 썼어요. 이준석 대표 때부터. 그래서 그거의 논리적 정합성을 지금 한동훈 전 대표가 따지고 있는데 무의미한 얘기고 이미 장동혁 대표가 대표가 됐을 때부터 이건 정해진 결말이었어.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에 후보가 안철수, 조경태, 그다음에
김문수,
뭐 장동혁 이렇게 나왔잖아요. 일찌감치 탄핵 찬성파는 날아갔습니다. 1차 투표 때. 근데 2차 투표할 때 제가 김문수 될 거라고 했거든요. 실제로 여론은 김문수였어요. 결과가 뭐냐면은 국민 여론조사에서 60%를 김문수가 받았고 장동혁 대표는 38% 받았습니다. 엄청 차이가 크잖아요. 그다음에 당원 투표는 김문수 49.73, 그다음에 장동혁 50.27, 0.54%포인트 차이 나요. 전체적으로 총합하면 엄청 차이가 나고 0.54%포인트에서 당원만 밀린 건데 장동혁이 됐어. 왜? 룰이 20대 80이니까. 그럼 둘은 무슨 차이가 있었느냐? 김문수 후보는 당시에 나는 전한길 공천 안 하고 한동훈 공천할 거예요. 그 탄핵 찬성파도 같이 가서 포용해서 가야 돼요. 이렇게 얘기했고 장동혁 대표는 반대로 갔어요. 난 전한길 공천할 건데 한동훈 공천 안 할 건데 뭐 대호 단일 대호를 무너뜨리는 의원들은 배지 떼라 이런 얘기하고 나는 당선되자마자 윤석열 면회하러 갈 거다 이랬어요. 딱 그 차이만 있었어요. 그러면 장동혁 대표가 대표가 된 이유가 뭐냐? 대주주도 아닌데 그 당에서 무슨 서사가 있는 것도 아닌데 한동훈 징계하라는 거예요. 당원들이. 그러니까 지지 기반 자체가 반한 윤어게인이에요. 그걸로 당선이 됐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결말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정해져 있었다.
네, 이런 말은
내가 한동훈을 옹호할 이유는 전혀 없지만 이게 다 이렇게 하시니까 그냥 궁금한 게 있어.
예. 예.
그럼 아까 말씀하신 논리로 윤석열을 등에 업고 한동훈이 정치 데뷔도 하고 이래저래 어떻게 보면 꿀을 빨았던 건데 그럼 반대 비슷하게 장동혁 지금 대표도 0.5선인데
예.
1.5선.
아, 그러니까 다 기다려. 옛날 0.5선이었을 때 당시 한동훈 대표가 사무총장 시켜준 거잖아.
맞아요.
그럼 거기도 혜택을 입은 거고 사실 어떻게 보면 장동혁의 삶을 우리가 누가 알았어, 누가.
<laughs>
너는 처음 봤어. 장동혁 대표 이름 처음 들었어. 그러면 장동혁 대표도 어떻게 보면 한동훈 대표한테 빚이 있는 사람 아니야? 그런데 이렇게까지 제명해서 막 잡아 뜯어야 되나? 나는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해요.
근데 누나, 본질적으로 장동혁 대표나 저가 한동훈 가족들한테 가서 악플 달라고 협박하지 않았어요. 예를 들면 이런 명백한 명의도용과 증거인멸이라는 준범죄, 저는 뭐 사실상 범죄가 확정됐다고 봅니다만 범죄 행위를 저지르지 않았으면 그냥 정치적으로 믿고 반대파라고 제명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 명분을 사단을 누가 제공했느냐. 제가 늘 말하지만 역지사지하자. 민주당에서 정청래 대표 가족들이 이런 짓 하다 걸렸어요. 정청래 대표가 당권으로 증거인멸시키고 조사 못하게 막았어. 제명 안 됩니까? 1년 넘게 끌리지도 않습니다. 바로 그냥 심야 최고위 열어서 제명시켜버릴 거예요. 천하람 원내대표 가족들이 이런 짓 했어. 원내대표가 전화해서 이거 조사하지 마. 나중에 다 드러났어요. 제명 안 됩니까? 정치를 같이 할 수 있습니까? 같은 당에서? 못해요. 그러니까 제명이라는 거는 절차상의 문제고 정치를 같이 할 신뢰도가 다 무너졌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한동훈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이런 짓을 벌였으면 다른 당이나 정치권에서 훨씬 더 일찍 훨씬 더 잔인하게 정치 마감됐을 만한 사건이에요.
또?
맞아요.
사실.
맞는데 한동훈 그래서 아까 전에 전반부에는 한동훈 상폐돼야 되는 사람이라고 비판을 하고 얘기했는데 왜 윤리위원회 같이 얘기하냐면 김종혁 최고위원은 아니지. 그렇게 따지면은 발언의 수위가 셀 수는 있지만 그게 탈당 권유를 맞을 만큼 징계받을 사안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윤리위원회 자체는 그 게시판이 없었다 하더라도 어떤 식으로든 한동훈을 파냈을 거란 얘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이상한 건 상수고 그건 상수예요. 그리고 뭐 정정 내지는 정치적 상대방을 죽이기 위한 전가의 보도처럼 쓰인 것은 많은 분들이 알 거니까.
위원장부터.
근데 문제는 윤리위원회도 이상한데 한동훈 대표도 이상하다는 거야.
원래 이상한
둘 다 이상하니까 지금 국민들이 한쪽에서는 여론조사에서 당 게시판 문제 적합도 조사해 보니까 이거 제명하는 게 맞다라고 조사가 나오고 뭐 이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 손을 편을 들 수 없는데 그러면 이때 누구를 축출하고 배척하는 게 아니라 어찌됐든 봉합해가지고 가야 되는 것이 지방선거 앞둔 정당에 맞는 모습인 건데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아쉬운 거지. 안타까운 거지.
왜 안 되냐면 아까 방금 제가 그 전당대회를 말해준 게 그것 때문인데 그게 장동혁 대표의 지지 기반이고 그 한동훈이랑 봉합하려고 하면 지지 기반이 무너지거든요.
그럼 이번에 이렇게 제명 결정됐잖아요.
불가능한 일이지.
이게 장동혁 대표한테 득실을 따지면 득이 된다고 봐야 되나요?
득이죠.
득이다.
이제 코어 팬층이 생기는 거죠. 그 필리버스터와 단식과 한동훈 제명으로서 어쨌든 장동혁 대표는 사실 무주공산이 된 보수 진영에서 전통 당원들이 되게 팬심을 가지고 결집할 수 있는 하나의 아이콘이 전 됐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늘 강조하던 게 한동훈 제명은 끝이 아니라 과정이거든요. 한동훈 제명 이후에 장동혁 대표가 아마 시차를 좀 두고 중도 확장을 위해서 또 과감한 행보를 할 겁니다.
그게 필요하겠죠.
하하하하.
뭐 인물을 만나든 뭘 하든. 근데 그게 당원들의 신뢰를 얻어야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박근혜 전 대통령은 뭘 해도 용서받는 사람이었어요.
예.
그래서 경제민주화, 김종인, 이준석 영입 이런 걸 해도 당원들이 시비를 안 걸었어요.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 외에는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보수 정치권에 잘 없거든요. 왜냐하면 조금만 왼쪽으로 가거나 중도로 가려고 하면 당원들이 막 성을 내세요. 근데 장동혁 대표는 이제 본인이 한 약속을 다 지킴으로써 저 이제 선거 이기려고 왼쪽으로 뛸 겁니다. 뛰어도 당원들이 그래 우리가 장동혁한테 바란 거 다 해줬으니까 한번 믿고 지켜보자. 전 이런 분위기가 좀 형성돼야
아니
그게
당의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전환기부터 그때 약간 사과 비슷한 입장문 냈을 때 당장 전환기부터 왜 그러십니까 장 대표님 이러지 않았어요?
신뢰는
그러니까 전체 대세 흐름을 말하는 거예요.
장 대표 이게 최고위원께서 제 조언인데 뭐 안 들으시겠지만은 그게 매우 큰 착각인 게 박근혜 대통령이나 이준석 대표나 이재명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들은 천천히 왔어요. 천천히. 천천히 신뢰를 획득하고 자원을 획득하고 경력을 쌓고 서사를 만들고 그러면은 그걸 지지하는 사람들은 그 개인 정치인의 역사, 철학, 서사에 이입한다고요. 그런 경우에는 단일 사안 가지고 지지를 안 걷어요. 그냥 어떤 사안에 대해서 뭘 잘못했다고 하면 흐린 눈 뜬다고요. 그리고 정책이 나한테 안 맞더라도 믿고 지켜보자 이렇게 된다고요. 왜냐하면은 천천히 성장했기 때문에 천천히 대주주가 됐기 때문에. 근데 장동혁 대표는 어떻게 되냐면 그런 서사가 없어요. 대주주가 아닌데 윤어게인 뭐 반한 이거 가지고 극단주의자들이랑 영합해가지고 당대표가 됐단 말이에요. 그럼 단일 사안 가지고 지지 여부를 결정해요. 지지자들이. 그러니까 사과하면 난리 나는 거예요. 그 중도 확장하려면 사과해야 돼. 윤석열 전련해야 돼. 그러면 그 지지자들이 그러는 거지. 내가 그거 하지 말라고 너 뽑아줬는데 너 왜 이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정치가 정치의 본령을 저버리고 극단주의와 영합한 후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한동훈 이거 제명 안 하면은 자기 지지 기반이 무너지고 그렇다고 제명해버리자니 중도 확장 이런 게 안 될 것 같고 계속 이 그 코어에 갇힐 것 같고 오도 가도 못하는 게 이 후과란 말이에요.
별로
그러니까 이제 이걸 지도부 제명 결정을 하려고 하는 축이 이렇게 지도부, 그러니까 제가 들어보니까 대안과 미래 측이 장동혁 대표 만나고 와서 하시는 말씀이 진짜 장동혁 대표는 이 윤리위원회 제명 결정을 예측하지 못했대요.
네.
어이?
네. 그리고 윤리위원회에 직접 개입해가지고 추천한 인사도 별로 없고, 그래서 정말 들어보면 말 들어보면 알잖아.
진짜? <laughs> 누가 믿어?
거짓말인지 아닌지. 들어보면 진짜 제명 결정까지 나올 줄은 몰랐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행할 수 있었던 그 힘은 어디에 있냐면 한동훈 대표의 제명이 이준석 대표의 제명 때와는 달리, 이 징계 때와는 달리 여의도 바깥의 에너지가 없어요. 동정 여론이 지금 안 따라와. 왜냐하면 당 게시판이라는 일정 부분의 책임을 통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알고 있는 장동혁 지도부도 제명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닌가. 근데 그렇다고 해도 지방선거에서 사실 좋은 영향은 없을 거예요. 어쨌든 당에서 누군가를 아무리 잘못했다 하더라도 누군가를 배척하는 모습은 우리도 겪어봤잖아요. 반드시 뭔가 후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벌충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겠지. 국민의힘에서는.
잘 고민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모든 정당들은 국민의힘이야 저러고 있지만 다른 정당들은 저걸 잘 봐줘야 돼요.
방법이 없어. 열심히 하는 거 말고 방법이 없어.
당장 자리 얻거나 당장 어떤 위치에 가려고 빠르게 가려고 그 극단주의랑 인기 영합하잖아요. 강성들이랑 반드시 국가를 치르게 됩니다. 다른 쪽으로 확장이 불가능해져요.
앞으로 좀 지켜봐야겠어요.